자, 네. 아무튼 가온 씨, 그거 방금 생각한 거예요? 아니면 원래 계획했던 거예요?
아니, 전 태어날 때부터 계획한 건데요.
아, 진짜요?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무튼 아마 여기에 이제 또 못 세우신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이 자리에서 한번 다 같이 그 계획을 세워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계획이라는 게 사실 뭐 계획을 세워도 잘 못 지킬 때가 많잖아요. 그쵸, 여러분?
그쵸, 그쵸.
여기 J 몇 명이에요? J 손 들어봐요. J.
MBTI.
자, P 몇 명이에요? 와, P가
아, 좋다, 좋다. P 참 좋아요.
자, 그래서 이 계획을 아직 못 세우신 분들께 우리 이 자리에서 서로가 서로에게 약속하는 거예요. 저 여러분 어제 약속 지킨 거 봤어요?
아, 멋있게 했더라고요.
네, 저 물속에서 햄버거 먹었어요.
진짜?
언제?
대단하다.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laughs> 아니, 어제 집 가는 길에 건일이 고민을 하더라고요. 어떻게 뭐 족욕이라도 하면서 먹어야 되나, 옆에 물 틀어놓고 먹어야 되나 이렇게 했는데.
아, 원래는 분무기를 뿌려달라 했어요.
맞아요.
네. 그러다가 사실 제가 햄버거 먹는 걸 영상으로 찍어가지고 그거를 이제 AI로 <laughs> 물속에서 먹게 만들어줘라고 부탁을 했는데 아직 거기까지는 안 된다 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사진으로 대체했습니다. 아무튼 네, 여러분 같이 한번 계획을 짜고 한번 지켜봅시다.
천재인데?
우드 씨.
네, 그리고 저희 XCLUSIVE PARTY에서는 신년 계획을 또 그냥 세우지 않습니다. 정말 특별하게 세울 건데 정수 씨, 이곳에서는 또 어떻게 세웁니까?
네. 일단 저희 신년 계획을 세우는 거는 저희가 본인이 신년 계획 본인 걸 세우지 않습니다. 원래 제가 생각하는 계획이라는 건 누군가가 정해줘야지 이제 강제력이 생겨서 조금 더 열심히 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우리 멤버들 뒤에 육하원칙 팻말 보이시죠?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타깃 멤버가 만약에 건일형이라고 치면 나머지 5 멤버가 자신의 팻말에 쓰여있는 항목을 15초 안에 이 화이트보드에다가 적으면 그게 건일형의 신년 계획이 되는 거고요. 대신 작성할 때 절대 멤버들끼리 상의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15초 후에 적은 걸 공개하면 그게 이제 건일형의 신년 계획이 되는 거죠.
예. 자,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Let's go. 자신 있어요? 자신 있어요? 자신 있어요?
예, 근데 누구 건일이요.
어제 건일이 계획을 먼저 세우는 거예요. 건일이 형이요. 어제 이제 물속에서 진짜 햄버거를 드신 분도 있다시피 이제 또 뭐가 나올지 몰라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좀 실현 가능한 걸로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좋아요.
네.
아니, 그래도 네.
다 같이 좀 뭔가 실현 가능한 걸로 가보자.
그럴까?
좋아, 좋아.
그럴까?
자, 그러면 저는 기다리고 있을게요. 여러분들 믿습니다.
네.
자, 그러면 시작! 안녕하세요, 건일입니다. 광고 잠깐 듣고 가겠습니다.
어디서 하지?
자, 오늘의 날씨는 어땠나요, 여러분? 좋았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빌런즈의 얼굴을 보니 기분이 좋네요. 자, 시간 끝났습니다. 정씨
네.
보여주시죠.
건일은 5월 5일 어린이날에
5월 5일 어린이날에 가온씨
햄버거 가게에서
만두를 만든다.
이거 예예.
귀엽게.
오케이.
귀엽게.
귀엽게. 왜?
너무너무 뜨거워서.
오.
너무너무 뜨거워서 허벅지를
네, 요거는
이거 지킬 수가 없겠는데?
지킬 수 있죠?
뭐 어떻게 한번 햄버거 가게를
햄버거 가게에서.
빌려가지고
섭외를 하거나 해보면 되지 않을까요?
죄송합니다.
네, 이거 아무튼 근데 건일 만두는 맛있어가지고 예, 갑자기 먹고 싶네요.
이건 좋아요.
아무튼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바로 우리 정수 씨로 해볼게요.
예. 네. 자, 다음은 제 신년 계획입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네.
잠만, 잠만.
네, 우리 네, 잠만.
오케이.
네, 갈게요. 준비 시작! 15초 동안 우리 아이 컨택 할까요, 여러분? 눈을 안 감겠어. 오케이! 어우. 자, 갑니다. 정수는
2026년 30번째 달이 뜰 때.
관객석에서
진짜 안 짰어요, 여러분들. 진짜 안 짰어요. 옆 사람을 안는다.
와! 세상에서 가장 귀여운 표정으로.
이유는 구건일이 잘생겼기 때문에 여전합니다.
야, 구건이!
잠깐만, 나 뭐 하라고? 그래서 나 무엇을 하는지 못 들었어.
30번째 달이 뜨는 날에요.
나래 관객석에서
관객석에서
옆 사람을 안는다.
오, 누굴까?
아, 이게 어제부터 계속 이해가 안 되는 나의 그 신년 계획이네.
그래서 주현 씨 뭐였어요?
세상에서 가장 귀여운 표정으로.
오,
일단 알겠어요.
쉽네.
알겠습니다.
계속 해볼까요? 뭐지? 이거 꿈을 꾸고 있는 것 같은, 이게 다 꿈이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꿈이야 꿈. 자, 다음은 제 신년 계획인데요.
자,
준비됐습니까, 멤버들?
오케이.
Let's go! 나도 아이 컨택 해야지. 땡! 탈락. 자, 오늘 씨부터 가보겠습니다. 언제?
아, 언제구나.
설마, 와, 설마.
나 어디?
아, 제발 이러지 마.
진짜 이러지 마.
잠시만, 나.
아니, 그냥 해, 그냥 해.
다시. 아니, 근데 말이 안 되는데?
그냥 하면 말이 안 되잖아요.
나 어디서 썼는데?
언제 빨리 해, 언제?
아, 너 관객석 오늘 이렇게 다 바꿨는데.
뭐야? 강남역 1번 출구라 써있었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자, 6월 11일에
6월 11일에
공원에서
공원에서
소리 없이 눈물 흘리며 운다.
예?
진짜 사연 있어 보인다.
정수와 함께.
그러면 정수영도 울어야
정수형 할 거 많다.
왜?
되는 거다.
정수를 사랑하니까!
말이 돼, 말이 돼, 말이 돼.
이게 뭐 하는 거야 자꾸 이게.
아, 말이 되는데?
진짜 뭔가 이상한데요? 일단 알겠습니다.
아, 우리 잘 맞는다 요즘은.
6월 11일 올림픽 공원에서 보자, 김정수.
나는 왜 내 신년 계획 때는 이런 걸 안 주고.
우는 건 어떻게 하는 거지?
자, 이번에 오드 씨 차례죠? 자, 오드 씨 준비되셨어요?
아, 네. 제 계획 잘 부탁드립니다.
오케이, 그럼 시작 외쳐주세요.
준비 시작. 자, 이제 시간이 끝났고요. 준한 씨부터 소개를. 언제?
오늘 밤
아니, 시간표.
오늘 밤
어디서?
Tonight.
헬스장에서.
오.
오늘 밤에요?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무엇을?
숟가락으로 라면을 먹는다.
어떻게?
스파게티 챌린지를 추면서.
<laughs>
왜?
나는 똑똑하니까.
문장 완성이 된다.
이건 좀 괜찮은데?
근데 스파게티 챌린지를 하면서 숟가락으로 라면을
하면서 라면을 먹고
숟가락으로 먹.
이 내나 하면서 하나씩 먹어야지.
귀여워. 아.
숟가락으로 먹으면서.
재밌네.
네.
자,
혹시 오늘 밤이에요.
자, 오늘 밤에 아니 헬스장이라 했길래
되게 멀리 가게 돼버려서 힘들겠는데?
아니 헬스장이라길래 아싸 했는데 이제 라면을
오케이.
왜?
어떻게, 어디서? 여러분 어디가 좋을까요? 여기?
그래, 야, 여기도 하나 하자.
야, 준환이는 한번 우리 다 같이 여기서 해주는
여기서 할 수 있는 거 하나 하자.
아, 그래, 그래, 좋다.
거야.
좋다, 좋다. 자, 그럼 준한 씨 시작 외쳐주세요.
시작. 그럼 오늘 해야 되는 거야?
아마 지금 하지 않을까요?
그치, 그치.
지금 여기에서 해야 돼.
지금 라면 이런 거 안 돼요?
자, 그러면 우리 주현 씨.
라면 좀 웃긴데요, 이거?
오케이.
오늘 지금.
오케이. 지금 이 자리.
3분 동안 멤버들은 아무도 말하지 않고 준한 혼자서 말하기.
근데 빌런즈가 만족할 때까지 한다.
3분이 무색하게. 왜? 빌런즈가 사랑스러우니까. 이거는
준하 씨 할 수 있겠어요? 3분 동안?
근데 3분 동안이긴 한데 빌런즈가 만족할 때까지예요.
맞아요.
그러면 이거 그 소감만 할 때 하면 되겠네.
아, 그러네. 그 지금 할래요? 이따가 할래요?
지금 그러면은 지금 이제 앞으로 이제 주연이 코너와 앞으로 코너 동안은 제가 쭉 멘트를 한번.
오케이.
오.
네, 한마디도 안 하겠습니다.
MC 준하!
마이크 내려놓을게요.
MC 준!
MC 자리가 정말 힘든 자리라는 건 알고 있어요. 익히 가온이가 공방 MC 하는 것도 많이 봤고 특히나 이제 많은 잘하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봤는데, 그러면 이제 시작도 제가 외칠게요. 주연이 신년 계획 시작! 네, 15초 동안 멤버들이 제가 판넬에다가 계획을 적을 겁니다. 네? 네. 아, 왜를 적어주는 거죠? 감사합니다.
2초 남았어. 2초!
그렇죠.
1초! 끝! 손 떼세요. 손 떼세요.
아, 뭘 적긴 적었습니다, 저도. 자, 그러면은 이제 한 명씩 공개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 건일형 언제 공개해주세요. 왜, 뭐야. 왜 지우죠? 왜 지우죠?
오케이.
왜 지우죠?
아니야. 여러분들이 더 좋아할 거야. 나 믿어.
아, 더 좋아하는 걸로 바꿨다고 합니다. 더 좋아하면 인정이에요.
자, 지금
뭔가, 아, 그래도 말은 해주세요.
뭐야?
잠깐만, 정세부터 다시 해주세요.
여기 안에서.
지금 고려대 화정체육관 안에서
명상을 한다.
명상을 한다. 세상에서 제일 귀엽게 본인이라서 알아서. 아, 이거밖에 적을 게 없었어. 네, 그러면은 주연이도 그러면은 지금 바로 실행 가능한 건가요? 어떻게
주연이 이제부터
실수기,
해볼래요?
명상하십시오.
네, 지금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눈 감고.
귀엽게 하셔야 돼요.
아, 귀엽게 명상을, 아, 눈을 감고 지금 명상을 하고 계십니다.
좋습니다. 바로바로 이렇게
좋습니다.
네, 좋아요, 좋아요.
이루는 새해 목표.
바로
그래서 이렇게 바로 지킬 수 있는 것들은 준환이가 얘기해야지.
이렇게 해서 바로 지킬 수 있는 것들을 이렇게 바로 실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해서 엑디즈 2026년 신년 계획을 모두 세워봤습니다. 구건일! 네, 그러면은 이제 올 한 해를 살아가면서 이 오늘 세운 것들을 떠올리면서 한번 잘 지켜보겠습니다. 멤버들도 다 잘할 수 있죠? 아주 좋다고 합니다. 네, 3분이 참 긴 것 같은데 엑디즈 신년 계획을 다 세웠으니까 이제 빌런즈의 신년 계획도 저희가 세워드릴 겁니다. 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엑디즈 6명이 힘을 합쳐서 우리 빌런즈들의 신년 계획을 세워볼 건데요. 그러면 이제 새로운 판넬이 또 들어올 거예요.
보라봉.
빠라밤. 누구와 라는 판넬이, 팻말이 이렇게 들어오게 되었고요.
오케이, 미안해요, 준환 씨.
아, 근데 우리
야, 솔직히 3분 지난 것 같지 않아요?
네, 3분 지났어요.
우리 준환이 진행 너무 잘한다, 그쵸?
고생하셨습니다. 그러네.
진짜 너무 잘했다.
준환이한테 구건이!
쉽지 않네요.
아주 매끄러웠어요, 준환 씨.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빌런즈 신년 계획을 세울 거니까 빌런즈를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한번 잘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세워주는 계획이라면 여러분들이 잘 지켜주실 거라고 믿는데 맞죠? 무한한 사랑을 주기로 했던 것도 맞죠? 구건이! 자, 그러면 멤버들 준비됐으면 한번 시작해볼게요. 준비됐죠, 멤버들?
네.
준비! 시작!
지금 할 수 있는 거면 괜찮을 것 같아요. 과연 어떻게 나왔을까요?
자, 그러면 주현 씨 보드.
2월 29일에
빌런즈는 2월 29일에 올해 있나요?
올해는 2월 29일이 없죠.
어? 에이.
일부러 그렇게 한 거야? 너 다시 명상해라.
왜? 아니, 우리 빌런즈 또 하고 싶잖아요, 그쵸?
아, 올해야.
그게 아니라 2월 29일은 올해 없으니까.
아,
2026년에 할 수 있는 걸 해야 해요.
봐봐, 아니 2026년 신년 계획을 세우고 있는데 2026년에 없는 날을 하면 어떡해.
쟤는 우리랑 다른 게임을 하고 있던 거야.
오케이.
28일에
남산타워에서.
엑디즈 노래 챌린지를 한다.
오, 괜찮은데?
무한한 사랑을 꽉 담아서 하는 거예요.
엑디즈가 빌런즈를 되게 되게 사랑하니까.
이것을 옆 사람과
옆 사람 되게 좋아하네.
<laughs> 갑자기 난이도가 확 올라갔는데?
오늘의 옆 사람?
<laughs> 갑자기
오늘의 옆사람.
오늘의 옆 사람이요?
그냥 옆 사람 번호 따두세요.
난이도 최상 갑자기.
재밌겠다.
다들 친해지길 바래요.
좋아요.
해주길 바래.
아니 벌써 이렇게 또 빌런즈랑 신계획 세우니까는 따뜻해집니다. 또 올해가 또 굉장히 기대가 되죠. 2월 28일이 기대가 되죠. 저희도 기대가 됩니다.
네, 그러면 이제 올해 함께 만든 약속들 연말까지 함께 응원하면서 잘 지켜나가 봅시다.
좋습니다. 이렇게 신년 계획까지 한번 같이 세워봤는데 잠시만요. 전화가 오네.
형, 핸드폰을 갖고 오면 어떡해요, 형?
핸드폰 놓고
네, 여보세요. 도착하셨다고요? 아, 잠시만요. 제가 벨 누르고 놔둠이라고 적어놨는데.
햄버거 시켰나 보다.
아, 햄버거.
준하 씨,
오늘도 하려고.
여기 오늘 초대 가수분들이 왔다고 하는데.
아, 네. 정말요, 정말요. 아, 네네네.
네. 네네네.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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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전화가 끊겨졌는데요? 잠시만, 이게 아닌데.
아, 죄송해요. <laughs> 받기 힘들었어요. 네, 오늘 그렇게 또 초대 가수분들이 와주셨다고 합니다.
야.
제가 혹시 가서 먼저 그 면담 좀 하고 와도 되나요?
아, 물론이죠, 물론이죠, 물론이죠.
면담이요? 왜요?
네, 그 이주연, 이주연, 이주연.
아, 진짜!
아니, 가가지고 그 면담하는 겸 그 문 앞에서 기다리고 계시다 해가지고요.
진짜로?
빨리 가.
네, 문 앞에서 기다려. 제가 먼저 면담하고 올게요, 여러분.
아, 정말.
자,
분명 명상하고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떠나버렸어요.
죄송합니다.
아니, 초대 가수분들이 아까 저희가 살짝 봤거든요. 근데 좀 잘생기셨더라고요. 그래서 빌런즈가 이제 좀 입덕을 하면 어떡하나. 환승 연애를 찍으면 안 돼요, 여러분. 지켜보고 있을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그 엄청난 분들이 축하 무대를 해주신 동안 잠깐 환복을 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리분, 여리부.
여러분, 여러분,
저희보다 더 호응해주시고 그러면 안 돼요. 알겠죠?
옷 갈아입으면서 다 듣고 있을
가자.
아이, 귀여워.
거예요.
옷 갈아입자.
아이, 귀여워라.
아이고야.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 갔다 올게요.